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바일 게임 중에서 지오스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방탈출 게임이랑 느낌이 조금 비슷해요. 지오스톰, 이게 영화로 나온 건데 이번에 게임도 같이 나오니까 아마 내용 자체는 영화랑 비슷할 것 같아요. 빠른 기후변화가 지구의 생명을 위협한다. 엔지니어와 정치인들이 뭔지 모르겠어. 너무 빨리 넘어가서 그냥 기후변화 때문에 기술력으로 어떻게 좀 하려다가 이제 난리가 난 그런 컨셉 같아요. 영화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이 자연을 거부하고 기술을 어떻게 해보려다가 망한 케이스가 아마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한국도 있네요, 여기에. 완전 센터인데요. 근데 딱 위치가 로고 나오는 위치랑 한국 위치가 딱 센터가 순간적으로 맞춰지는 게 저희 쪽이 한국이니까 일부러 지구본을 그렇게 맞춘 거겠죠? 어떻게 딱 로고 나오는 순간 대한민국이 딱 가운데 뜨네요. 두바이 사타코프 회사래요. 이 사람이 컨셉이 CEO예요. 막 전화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밖에서 이 정도면 거의 죽을 급인데. <laughs> 뭐야 이거. 쓰나미가 몰려와서 쓸려가진 않고 그냥 고층이라 산 것 같아요. 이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커서를 움직이면 이동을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누른 상태로 백 당기면 갈 수가 있어요. 앞으로 쭉. 여기 잘 보면 바닥에 점들이 있죠? 점들이 있는 바닥으로는 이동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물로 빠지면 죽진 않겠죠? 점이 있으니까. 물로 가고 여기 뭐 책상도 있네요. 눌러서 그 방향으로 이동을 시킬 수 있대요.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책상을 미네요. 이렇게 뒤로 당길 수도 있어요. 약간 그거랑 비슷하네요. 양옆으로는 못 당기고 앞뒤로 당길 수 있으니까 머리 써서 할 수 있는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이쪽으로 미룬 다음에 올라가서 네, 됐습니다.
누르면 도끼를 꺼낼 수가 있고, 도끼를 이용해서 창문을 부술 수가 있네요. 근데 유리 정도면은 그냥 의자 던져도 깨지지 않을까요? 방을 탈출하십시오. 저기 도끼가 있으니까 지금 여기가 문인데 물속이기 때문에 못 들어가요. 도끼를 가지고 와가지고 문을 부셔버리면 되겠네요. 아마 물속에는 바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얘를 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쉽게 클리어가 되네요. 이건 뭐 없네요. 두바이 Executive Office. 이게 뭔지 까먹었어요. 약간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부터는 물에 전기가 흐르네요. 당연하겠지만 물에 들어가면 죽겠죠. 일단 전기를 끄고, 잠깐만, 이게 전기가 통하면 문이 열리는데 전기를 끄면 문이 또 닫혀요. 그래서 어떻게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살아남아야겠네요. 일단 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는 못 올라가니까 옆으로 미룬 다음에 올라가서, 이건 뭐지? 게임하고 있네요. 일단 이 사람 게임하는 동안 기다리고 얘를 미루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얘 밀고, 이거 책상 두 개를 물속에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스위치를 올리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돌아오는 길에 전기 물을 피할 수가 있잖아요. 잘못 넣으면 큰일 나고 물속에서 이런 식으로 잘 넣은 다음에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전기가 통해도 걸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집에 물이 차 있네요. 방 안에.
여기로 가서 여기를 한 방에 못 올라가겠죠? 이 책상을 이렇게 이쪽으로 당긴 다음에 소방망치를 꺼내면 되겠네요. 예, 쉽습니다. 이거 꺼낸 다음에 망치를 쓸 때가 딱 봤을 때 하나밖에 없죠. 또 창문을 부셔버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창문을 얘를 부셔버리고, 대개는 물이랑 같이 휩쓸릴 텐데 그런 건 없네요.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노란색이란다. 녹색깔 스위치 있죠, 여기. 이렇게 책상을 밀어가지고 다행히 전기가 통하지는 않네요. 도끼를 가져가는 게 좋겠죠. 도끼를 짚고, 예, 끝났습니다. 이 과금 시스템이 이게 공짜예요, 게임 자체가. 그래서 과금 시스템이 중간중간에 아마 광고 보는 형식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게임 자체는 공짜이기 때문에 일단 얘를 <clears throat> 치우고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요 스위치를 한번 눌러볼게요. 얘를 누르면 이렇게 물이 차네요. 그러면 이제 방 안에서 스위치를 한번 더 눌러보고, 이게 또 물이 전기물이 됐으니까 얘를 끄집어 가지고 길을 만든 다음 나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밀어가지고, 어휴, 보통 사람은 못할 텐데 이런 거. 근데 이게 컨테이너여서 전기가 통하는 거 아닌가요? 약간 이상하네요.
네, 이제 밖으로 나왔으니까 탈출했네요. 이제 생각보다는 탈출이 빠릅니다. 아이고, 헬기가 폭발해버렸습니다. 헬기가 폭발한 게 아니라 바닥이 꺼져가지고 그냥 돌아가는 것 같아요. 헬기 조종사가 착하네요. 그래도 옆에 건물에서 헬기를 착륙시켰기 때문에 이제 저기로 또 가야겠죠. 일단은 여기 밑에 출구가 있는데 그냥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있죠, 출구가. 여기는 또 전기가 흐르고, 일단은 도끼를 들고, 뭔지 모를 때는 도끼를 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도끼를 들고, 여기는 못 부수네요. 철조망을 부순 다음에 안에 있는 노란 색깔 버튼을 누르면 뭔가 일어나겠죠? 저기 안쪽에 뭐가 있어요. 잠깐 주인공 컴퓨터 게임하게 좀 내비두고. 네, 됐네요. 이게 약간 퀘스트 같은 거네요. 히든 퀘스트. 여기 문이 열렸으니까 일로 와서 여기도 옵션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땡겨봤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로 해서 담을 넘어가 보면 안 되네요. 이렇게 밑에 일단 떨구고, 떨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일단 떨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닌데, 이게 파란 색깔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눌러야 되는데 이 내려오면 못 올라올 것 같아요. 높이가. 그냥 올라올 수 있나? 아하, 알겠다. 이거를 부순 다음에 얘를 밑에다 떨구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스위치를 눌러주면 저기 꺼지겠죠? 그 다음에 저기 출구 쪽으로 이거를 밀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닌가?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밑에 딱 생기네요, 바닥이. 근데 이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방법 다른 길이 없습니다. 내려가는 것밖에. 낙하 안 죽겠죠? 안 죽네요. 이게 완전 특전사인데요, 이 여자? 이 정도 높이면은 <laughs> 약간 좀 죽어야지 정상. 죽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어디 다쳐야지 정상인데, 보통 사람이면, 원래 보통 사람이면 저기 뛰어내릴 생각도 못하죠. 저 정도 높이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진행을 하기 위해서 광고를 보던지 아니면 게임 자체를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앞에 있는 스위치가 보이니까 게임 자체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보이는 순서대로 먼저 하면 되기 때문에 올라가서, 예, 복잡합니다. 안 눌러지네요. 얘를 일단 나중으로 미루고 계단이 보이니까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건 저기 끝에 있는 도끼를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도끼를 들고 보면 여기가 출구인데 못 올라가죠. 근데 여기 보면 막 물이 새고 있어요. 아마 이 물을 부셔버리면 뭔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예, 역시 이렇게 발생을 하네요. 그러면 이제 스위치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있는 스위치를 누르고 전기가 흐르진 않겠죠? 아, 이걸 누르면 전기가 꺼지네요. 여기 있는 전기가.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도끼 들고 물 한번 또 부셔버리면 출구가 열릴 것 같아요. 이걸로 부셔버리면 딱 높이가 똑같아지네요. 이거 게임이 현실적이네요. 안쪽에 있는 물 높이와 바깥에 있는 물 높이가 똑같아지면서 이제 탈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부터는 스테이지 하나 할 때마다 광고를 하나씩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요 밑에 창이 계속 뜨기 때문에 게임 자체를 사거나 매번 광고를 보거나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당장 보이는 게 요거 문을 못 열겠죠. 당연하겠지만 저기 위에 노란 색깔 스위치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노란 색깔 스위치를 일단 누르고 생각할 게 없어요. 이거밖에. 그 다음에 밑에를 먼저 내려갔어야 되나? 아, 이 밑으로는 못 내려가네요. 그 다음이, 아, 이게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이게 파란 색깔 문이니까 파란 색깔 스위치를 누르면 이게 문이 열리겠죠? 그럼 일단 여기 있는 빨간 색깔 버튼을 눌러보고, 네, 그럼 이제 이게 올라오면서 파란 색깔을 누를 수 있게 됐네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누르면, 근데 이게 물을 채워가지고 어떻게 탈출을 하죠? 일단은 이 도끼를 챙긴 다음에 요거를 일단 깨면 되겠네요. 얘를 깨가지고 물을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탈출이 가능하네요. 생각보다는 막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초반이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복잡하네요. 일단은 당장 보이는 게, 뭐야 이거. 이거 딱 보니까 두 번 밟으면 떨어져 죽는 그런 컨셉 같습니다. 딱 느낌이 와요. 이거 한 번 더 밟으면 죽을 것 같아요. 와! 일단 요거는 조심하는 걸로 하고, 한 번 밟아서 지나가고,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지네요. 여기 보면 엄청 큰, 아, 이건 무기가 아니라 다리네요. 이렇게 다리를 놓고, 이건 다시 짚는 거고, 다리를 놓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란 색깔 선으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저걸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다시 회수하고 여기에다가 둔 다음에, 못 두는데? 이쪽에다 두네요. 여기다가 두고 파란 색깔 버튼을 누르면 저기 꺼지겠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넘어가서 빨간 색깔 버튼 누르고 돌아와서 탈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이제는 절로 이 철판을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는 못 놨는데 문이 열리니까 공간이 생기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야? 끝난 게 아니었어요. 당연히 끝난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아, 안 돼! 다행히 여기서부터 시작하네요. 다시 또 처음부터 했으면 살짝 좀 멘붕인데 다행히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 바닥 보니까 다 한 번 밟으면 부서지는 바닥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밟지 않고 조심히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밀어서 한 번 밟고. 뭐야? 왜 죽지? 이게 책상도 한번 밟는 걸로 치는 것 같아요. 제가 밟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책상에 한번 밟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밀면 죽고, 여기서 밀어도 죽고, 여기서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당기고, 그 다음이 여기서 당기고, 그 다음이 여기서 당기고. 아, 이상한데 이것도? 그 다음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이거? 이거 어떻게 당기지 이거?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는 있는데 여기를 못 넘어. 위로 못 가요. 여기까지 책상을 가져와야 되고, 그러려면 얘를 밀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죽잖아요. 아, 얘를 이렇게 민 다음에 여기로 올라갈 수 있겠죠 설마? 네, 올라갈 수 있네요. 여기서 당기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조금씩 머리 써야 되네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체크포인트로 들어가고, 여기서부터는 좀 여러 단계네요. 원래는 한 단계 하면 끝나는데 약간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요거 떨어뜨리고 내려가서 저기에 노란 색깔 스위치 있으니까 저거를 누르면 뭔가 작동을 할 것 같습니다. 아, 높이가 안 되니까 이것도 가져와야겠네요. 땡기고 땡기고 땡기고. 네, 이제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저기 있는 크레인이 내려오면서 저쪽으로 탈출할 수가 있어요. 저 오른쪽 끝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컴퓨터 게임 좀 하고, 그 다음이 여기 길을 놓은 다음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회수하고, 자, let's go. 어우, 힘 세네요, 이 사람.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쯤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스테이지가 많고 후반으로 갈수록 머리를 쓰는 게 많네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